일본은 지금 취업률이 거의 구십팔 퍼센트? 구글, 네이버, 삼성, 씨제이, 현대 다 붙었어. 너네 다 갈 거야?
내 옆 사람이 대기업 갔는데 난 모자른 것 같지 않은데.
회사를 이해하는 것과 내 자신을 이해하는 것. 해가 갈수록 어려워지는 게 취업인 것 같아요. 취업 준비생이라는 기간이 더 늘어갈수록 많이 힘들어지지 않나. 취업 준비생이라는 그 단어의 타이틀을 가지고서 사는 기간이 길어질수록 힘들어지는 것 같아요.
이천십칠 년도부터 지금까지 그 기업별 이슈가 있거든요. 엘지 디스플레이가 공장을 확장했다거나 그쪽 분야의 취업 루트가 확 열리는 것 같, 그게 있어서 오히려 이제 약간 이슈 찾아보고 아, 이 회사가 올해 많이 뽑는다. 올해 삼성이 사만 명 뽑듯이 뭐 그런 거 좀 알아보면은 이천십칠 년보다 어려워졌다고 하긴 좀 힘들고 또 쉬워졌다고 하기에는 특정 직무만 뽑아보니까 또 항상 취업은 힘들긴 하죠.
특히 문과는 더 힘들어요. <laughs>
일단 기업이란 데가 이익을 추구해야 되는데 근무 시간을 단축시키고 임금을 올리면 이익이 기존에 있던 것보다 줄어들 수밖에 없잖아요. 기업 자체가 좀 많이 힘들어지고 있는 건 확실한 것 같아요. 이 정책이 시행된 다음에 확실히 채용 시장도 줄고 좀 취업이 더 어려워지지 않았나.
조금 더 두고 봐야 될 문제인 것 같아요, 이거는.
되게 선순환이 될 수 있는 좋은 정책이긴 한데 이게 말씀하신 것처럼 도입부니까 확실히 지금은 조금 어려울 수 있을, 있는 것 같아요. 아, 확실히 네, 올해는 조금 취업은 좀 좋지 않나.
눈을 낮춰라. 저는 아닌 것 같아요. 한국 기업 자체가 대기업이 이렇게 있고 중소기업은 많은데 그 사이에 있는 중견기업이 네, 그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거기에서 눈을 낮춘다고 했을 때 눈에 들어오는 기업이 없는 거죠.
사실상 거의 없죠. 왜냐면 이 대기업이라는 데를 가게 되면은 중소기업보다 월등한 연봉, 직원들 관리랑 심지어 복지까지 쫓아오거든요. 그래서 대기업을 사람들이 가려고 하고 눈이 잘 안 낮춰지죠. 그리고 제일 싫은 건 내 옆 사람이 대기업 갔는데 난 모자른 것 같지 않은데 왜 내가 떨어지지 않은 그 딜레마에 빠졌을 때 눈이 더 안 낮춰지죠.
대기업과 중소기업 간의 그 갭이 너무 크기 때문에 눈을 낮춘다 했을 때 조금만 낮춰도 되는 게 아니라 정말 많이 낮춰야 되는 상황이 벌어지기 때문에 눈을 낮춘다라는 게 정말 힘든 일인 것 같, 같아요.
최근에 제가 주식으로 칠십만 원 정도 잃었거든요. 근데 그거를 회복해준 주식이 있는데 그 주식이 이제 제약회사 주였어요. 최근에 이제 제약회사가 좀 뜨고 있지 않나, 미래 먹거리라고 삼성에서 투자할 만큼 투자도 많이 되고 있고 뜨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또 그 초기 비용이 스타트, 스타트 비용이라고 할까? 그 비용이 되게 높은 회사들이 있어요. 왜 높은 사업들이 있는데 그 사업들은 경쟁사가 늘어나기가 좀 힘들거든요. 기존에 경쟁하고 있는 그 루트 내에서 경쟁을 해야 돼서 수입이 안정적으로 좀 보장이 되고 좀 망할 가능성이 적은 회사죠. 그런 회사를 알아보시면 정말 큰 도움 많이 될 것 같아요. 알짜 기업들이 많아서.
그리고 요새는 일본 취업이 또 되게 많이 뜬다고 하더라고요. 사 년제 대학 이제 취업률이 거의 구십팔 퍼센트? 특히나 아이티 쪽이 되게 많이 뜨고 있어서 한국의 아이티 인재다 하면 일본 기업에서 막 모셔가려고 한다는 <laughs> 얘기도 일본 취업 네, 괜찮은 것 같아요.
군대 전역한 다음에 바로 이력, 대기업 이력서를 한번 봤었어요. 동아리 형들이 인턴 넣으라고 해가지고 봤는데 이력서에 빈칸이 너무 많더라고요. 이력서의 빈칸 중에서 제가 채울 수 있는 것들 있잖아요. 뭐 대외활동이나 동아리, 봉사활동, 공모전, 영어 성적, 네, 뭐 자격증 뭐 이런 건 제가 방학 때 채울 수 있, 있는 거니까요. 그래서 이력서를 보고 자기가 채울 수 있는 칸이 뭐뭐 있는지, 채운 칸이 뭐뭐 있는지 확인하고 그거에 대해서 좀 맞춰 나가는 것도 되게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. 국내 알짜 기업들을 찾는데 전 블라인드라는 어플을 보면 가끔 그 어? 이런 회사가 한국에 있어? 막 되게 신기한 회사들이 많은데 그런 회사일수록 연봉 거의 뭐 바로 외제차 사도 될 만큼 주더라고요. 블라인드를 쓰시는 아마 직장인 친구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. 익명이라서. 회사 연봉이나 분위기 뭐 이런 것도 다 알 수 있거든요. 그 현직자들이 알려주는 거라서.
저는 가장 중요한 게 회사를 이해하는 것과 내 자신을 이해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회사를 이해하는 것 하면은 어, 그냥 삼성, 씨제이, 엘지 다 대기업이니까 가고 싶어. 이제 나 그냥 갈래. 그러면서 회사에 대한, 대한 정보도 없고 그 직무가 어떤 직무인지도 모르고서 지원을 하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. 내가 정말로 하고 싶은 일이 뭔지, 내가 정말로 이 회사 들어가서 일하고 싶은 직무가 무엇인지 그런 거를 좀 잘 선택을 하는 게 취업했을 때 스무 번 실패해도 서른 번 실패해도 한 번만 이기면 된다. 구글, 네이버, 삼성, 씨제이, 현대 다 붙었어. 다 붙었는데 너, 너네 다 갈 거야? 정말 그 한 군데를 위해서 나를 알아가고 회사를 알아가는 시간이 취업준비생인 시간이다.
아, 스무 개 붙으면 진짜 근데 기분 좋겠네. 저희, 저희, 네, 저, 영상을 보고 계실 수 있는 저희 팀
팀장님, 전 팀장님, 송 과장님, 유 과장님, 이선임님, 이주임님.
정말 사랑합니다. 저의 애사심은 선배님들 덕분입니다.
에이피 식구들 사랑합니다.